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자유를 누린다는 것은 이란 말씀으로 말씀을 나누겠어요. 자유란 무엇이냐? 우리가 자유라는 한마디로 죄에서 자유다. 왜 죄에서 자유라는 것은 내가 예수님의 생명 안에 들어가 있다 그 말이에요. 그게 생명 안에서 생명을 누릴 수 있는 사람이 그걸 자유라고 하는 거예요. 생명. 그래서 생명 안에는 뭐가 있어요? 생명 안에는 죄가 없잖아요. 그게 죄가 없으니까 자유하잖아요. 우리가 죄 때문에 문제가 되는데 이 세상에서 왜 우리가 어려움 당하고 고난 당하고 그럴까요? 다 죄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죄 때문에. 그런데 예수 안에 들어가면 죄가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예수 안에서 자유를 누린다. 그래서 뭐 예수님이 오셔서 그러잖아요. 무거운 짐진 자들아. 무거운 짐이 뭐예요? 죄 덩어리가. 죄의 몸이 엄청나게 무겁잖아요. 예? 죄의 몸이라는 건 구원이 안 됐다 그 말입니다. 그러니까 엄청나게 괴로운 거예요. 그 죄의 덩어리를 가지고 있으니까. 그러니까 항상 내가 하나님 앞에 산다고 하면서도 그놈의 죄 때문에 문제가 평안이 없어요. 평안이 없는데 무슨 자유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자유란 무엇인가 우리가 잘 알아야 되고, 우리가 항상 죄가 우리 안에 들어와서 우리를 괴롭게 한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아야 돼요. 그러면 죄가 도말되려면 새 언약이 일꾼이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죄는 어떻게 도말돼요? 새 언약이 이루어져서 도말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새 언약이 일꾼, 그 약속으로만 이루어지고, 약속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새 언약이 이루어지고, 그 새 언약이 새 언약으로 말미암아 옛 언약이 다 도말되는데 옛사람이 죽는 거예요. 옛사람이 죽는 걸 이야기하는 거예요. 옛사람이 죽는 걸 이야기한다 그 말이에요. 옛사람이 죽어. 옛사람은 뭐예요? 죄의 몸이다. 죄의 몸. 죄의 몸이 죽어야 새 생명으로 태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재창조하는 거예요. 창세기 1장에 보면 2장과 1장이 있는데 재창조하잖아요. 예? 그래서 창세기 1장, 2장 보면 여러분들이 읽어보세요. 가서 재창조하나 안 나? 재창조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를 그걸 얘기하는 거예요. 우리가 옛사람이 죽고 새 생명으로 태어나는 거. 그래서 재창조한다 그 말입니다. 그래서 항상 성경은 뭐예요? 두 아들이 있는데 하나는 저주받고 하나는 하나님이 구원받고, 이걸 얘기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이스마엘과 이삭을 통하여 두 언약이다 그러잖아요. 두 언약이라. 그래서 우리는 어디? 새 언약을 통해서. 그래서 히브리서 10장, 자 히브리서 10장 17절 봐요. 10장가 죄는 다른 데서 도말되는 게 아니라 새 언약으로만 도말되는 거예요. 히브리서 10장.
히브리서 10장 17절 보면 그들의 죄와 그들의 불법을 내가 다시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하셨으니 이것들을 사하셨으니 다시 죄를 위하여 제사 드릴 것이 없느니라. 죄를 다 사하고 불법을 다 사했다는 거예요. 너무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이것만 믿으면 되는 거예요. 새 언약이 이루어지면 죄가 다 도말되고 내가 예수 안에서 자유하게 사는 거예요. 그래서 새 언약 일꾼 되어서 살아가는 거예요. 고린도서 3장 6절 보세요. 고린도서 3장 6절 보면 이것이 이루어지지 않으면 우리가 자유가 없어요. 많은 사람이 그리스도 안에 산다고 하면서 이걸 모르면 자유가 없는 거예요. 자, 3장 6절 보세요. 그가 또한 우리를 새 언약 일꾼 되기에 만족하여, 새 언약 일꾼 되기에 우리가 만족하게 되는 하나님의 만족이 뭐예요? 우리를 새 언약 일꾼으로 만드는 것이 만족이에요. 왜? 죄가 도말되니까. 하나님은 죄를 없애러 오셨잖아요. 예수님이 왜 오셨어요? 죄를 없애주기 오셨어요. 그러니까 죄가 없으니까 얼마나 만족하겠어요. 하나님이. 죄가 없는 자유를 누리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율법 조문을 하지 않냐고. 율법 조문이 뭐예요? 기록된 말씀. 이 기록된 종이에다 쓴 기록된 말씀을 율법 조문이라고 하는 거예요. 이해되시면 아멘. 조문을 하지 않고 오직 영으로 함이니 율법 조문은 죽이는 것이요 영은 살리는 것이라. 그러니까 하나님의 영, 진리의 영이 우리 안에 오셔서 이제는 그분이 우리를 거듭나게 하시는 거예요. 이해되시면 아멘. 이걸 새 언약 일꾼 예수님이 예배된 게 뭐예요? 그래서 새 언약 이루러 오셨잖아요. 그것이 영원한 약속인데 영원한 약속이 뭐예요? 아브라함에게 그 약속이 뭐예요? 갈라디아 3장 예수님만 얘기하고 있잖아요. 16절. 그러니까 이삭이 예수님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약속이 뭐예요? 약속이 예수님이다 그 말입니다. 그래서 그 약속을 믿음으로 우리가 의에 이른다고 로마서 4장 17절 이하에 말씀하고 있잖아요. 무엇을? 죽은 자를 살리는 하나님이라는 걸 깨달은 거예요. 누굴 통해? 이삭을 통해. 이삭을 드렸는데 여호와 이레 예비된 것이 준비가 되었잖아요. 아, 그래서 그걸 보고 이삭을 살려주는 걸 보고 하나님이 죽은 자를 살려주는 거죠. 아, 로마서 4장 봐요. 로마서 4장. 자, 로마서 4장 20절을 보면 믿음이 없어 하나님의 약속을 의심하지 않고 믿음으로 견고하여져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약속하신 그걸 또한 능히 이루실지를 확신하였으니 그것이 그에게 의로 여겨졌느니라. 야, 약속한 것을, 약속이 뭐예요? 이삭을 드리라고 했잖아요. 그런데 이삭을 드렸잖아요. 실제로 각을 떠서 드렸어요. 실제로 각을 떠 드린 거예요. 그런데 여호와 이레 이삭이 살아났잖아요. 그걸 누구를 얘기해요? 예? 예수님을 얘기하잖아요. 갈라디아 3장. 갈라디아 3장. 이 약속이 예수님이에요. 예수님. 그 아브라함은 예수님이 벌써 이 약속으로 말미암아 부활하실 것을 다 알았다는 거예요. 3장 16절. 자, 이 약속들은 아브라함과 그 자손에게 말씀하신 것인데 여럿을 가리켜 그 자손들이라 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한 사람을 가리켜 네 자손이라 하셨으니 곧 그리스도라.
그 약속이 뭐예요? 이삭을 드리라는 약속이 예수님이 이야기하는 거예요. 예수님. 그래서 죽은 자를 살리는 하나님이라는 걸 아브라함이 거기서 믿으니까 그걸 통해서 복음을 증거, 아브라함에게 복음을 증거해요. 이걸 복음이라고 하는 거예요. 아브라함이 이 복음을 듣고 기뻐했다고 하잖아요. 기뻐했다고. 이해되시면 아멘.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영으로 우리가 거듭나게 하는데, 로마서 8장 3, 자, 로마서 3장, 로마서 8장 2절 보면, 자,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을, 자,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습니다. 할렐루야. 그러니까 율법이 육신으로 말미암아 연약하여 할 수 없는 그것을 하나님은 아시나니 곧 죄로 말미암아 자기 아들을 죄 있는 육신의 모양으로 보내어 육신의 죄를 정하사 육신을 따르지 않고 영을 따라 행하는 우리에게 율법의 요구, 자, 사랑으로 율법을 완성했다는 거예요. 이해되시면 하면. 그러니까 우리가 주님의 사랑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율법을 사랑으로 완성한다는 십계명을 다 지키는 거예요. 우리가 십계명을 지키라고 그러는데 십계명을 어떻게 지켜요? 율법의 요구가 사랑으로 이루어진 자가, 새 언약 일꾼이 이루어진 자가 십계명을 지킨 거예요. 이해되시면 아멘. 이해되십니까 이제? 그래서 우리가 이걸 알아야 돼요. 그런 게 우리가 뭘 알아야 돼요? 여기서 생명의 성령의 법이에요. 성, 생명의 성령의 법이에요. 생명은 뭐 예수님인데 예수 이름으로 생명이 뭐예요? 성령이 뭐예요? 예수 이름을 우리가 그 약속을 믿으니까, 그 약속이 예수님이잖아요. 그 아브라함에게 영원한 약속을 했는데 그 영원한 약속을 믿으니까 예수님이 약속, 갈라디아 3장, 자, 갈라디아 3장 성령을 보내주시잖아요. 갈라디아 3장 자, 14절 보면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아브라함의 복이 이방인에게 미치게 하고 또 우리로 하여금 믿음으로 말미암아 성령의 약속을 받게 하래. 자, 성령의 약속을 받게 하는 거예요. 그 약속을 믿으니까 성령의 약속을 우리에게 주시는데 그 진리의 영이 우리 안에 오셔서 그게 진리의 영으로 우리를 태어나게 하는 게 성령의 법이에요. 성령의 법. 이해되시면 아멘. 성령의 법이 뭐예요? 궤 이름이 성령의 법이에요. 자, 성령이 어디가 있어요? 법아 궤 안에 있잖아요. 궤 안에. 궤 안에 있는데 그 궤를 얻다 우리 안에다가 이제는 마음에다 여기다 쓰겠다 그 말이에요. 생명을 기록해 주잖아요. 머리에 기록하고 이 마음에 기록하는 걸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죄와 사망의 법을 이제는 죄와 사망의 법에서 해방시켜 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를 진리 가운데로 인도해서 이제는 진리 안에서 우리가 행하는 거예요. 요한복음 16장 13절을 보면, 요한복음 16장 13절을 보세요.
그러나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그가 스스로 말하지 않고 오직 들은 것을. 자, 이제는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자기 스스로 말한다. 성령님이 자기 스스로 말한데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걸 우리에게 대언의 영으로 말씀하신다. 대언의 영으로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해되시면 아멘. 그가 스스로 말하지 않고 오직 예수님에게 들은 것을 말하며 장래일을 너희에게 알리시리라. 할렐루야. 이해되십니까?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진리의 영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가르침 받게 되면 하나님의 일하심을 우리가 미리 알 수도 있다 그 말입니다. 이해되시면 아멘. 그래서 진리 가운데서 어떻게 해서 우리가 사느냐면 주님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을 듣고 살게 되는 거예요. 이제는 진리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아요, 우리가. 그러면 어디에서 사냐? 예수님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을 듣고 사는 거예요. 예수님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을. 그걸 에베소 4장 21절 말씀하고 있잖아요. 예수 안에서 우리가 배우는 거예요. 그래서 요한복음 14장 6절 보면 예수 안에 이끌어가는 거예요. 요한복음 14장 6절 보면 예수 안에 이끌어요. 자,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예수 안에 들어가야 아버지께 가거든요. 너희가 나를 알았더라면 내 아버지도 알았으리라. 이제부터는 너희가 그를 알았고 또 보았느니라. 영광을 보고 산다 그 말입니다. 이해되시면 아멘. 할렐루야. 그래서 요한복음 8장 36절, 요한복음 8장 그 아들이 우리를 자유케 하는 거예요. 요한복음 8장 36절 보세요. 그러므로 아들이 너희를 자유롭게 하면 너희가 참으로 자유로우리라. 예수님이 우리를 자유하게 한다니까요. 예수님이 뭘로 자유하게 해요? 예수님이 머리가 되어서, 예수님이 우리는 몸이 되어서. 그런 게 우리가 예수님의 몸이 되어서 예수님이 머리가 되시니까. 그래서 에베소 1장 10절 모든 걸 예수님을 머리로 하고 통일시키는 거예요. 이해되시면 아멘. 예수님이 머리로 통일시켜서 우리는 몸의 지체로 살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너희들이 서로 싸우고 다투지 말라 그 말이에요. 시기질도 하지 말라 그 말이에요. 사랑으로만 하나 되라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성령도 하나, 진리도 하나, 믿음도 하나라고 하는 거예요. 분쟁하지 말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서로 서운한 거 있어도 그냥 사랑으로 하나만 되라는 거예요. 그게 불순물이 들어오면 그게 뭐냐, 마귀예요, 마귀. 예? 사랑이 없으면 그냥 그 마귀예요, 마귀. 이해되십니까? 그래서 아나니아 삽비라 부부를 하나 되지 못하게 하니까, 그 물질 때문에 하나 되지 못하니까 그냥 죽여버리는 거예요, 하나님이. 아, 이해되십니까? 왜? 그것이 걸림돌이니까, 물질이. 우리가 성경을 이거 잘 알아야 됩니다.
누구든지 막론하고 하나님을 거슬리면 그냥 죽는 거예요. 죽는다는 게 뭐냐? 그냥 사망으로 막 죽는 것이 아니라 목숨이 끊어져 죽는 것보다도 내가 죄 가운데 떨어지면 그게 사망이라 죽는 걸 이야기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죄에 내가 아무리 오늘까지 하나님의 의를 행했어도 오늘 내일 내가 죄를 졌어. 그러면 어디에 들어가냐? 그 사망 가운데 들어가 버린 거예요. 이해되시면 아멘. 이걸 알아야 돼요. 이걸 우리가 그리스도인들이 간구하고 살아요. 분명히 우리가 이 자유라는 것은 흠이 없어요. 흠이 없는 것인데 거기에다가 죄가 섞여져 봐요. 그러면 죄예요. 어둠이에요. 죄가 들어오면 어둠이다. 자유하는. 그래서 우리가 진리가 너희를 자유하게 하리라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는 율법으로 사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내 노력으로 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기록된 말씀을 내가 지켜서 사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이해되시면 아멘. 누구에게? 내가 이제는 성령으로 말미암아 예수님이 말씀하신 그 대언의 영으로 우리가 가르침받고 산다 그 말입니다. 그래서 고린도서 2장 13절 말씀하고 있어요. 고린도서 2장 13절 오직 성령께서 가르치신 것으로 하니 영적인 일은 영적인 것으로 분별하느니라. 우리가 영적인 사람이 되어서 하나님의 진리의 영으로 우리가 가르침받아서 영의 사람이 되기를 예수님이 축복합니다. 그래서 영적인 일은 주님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이 영이에요. 그래서 영적인 사람은 뭐야? 주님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을 듣고 살아가는 거예요. 이해되시면 하면. 그래서 요한복음 6장 63절 내 말이 영이요 생명이라고 말씀했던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주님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을 듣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를 성전으로 지어지고 새 언약 일꾼 뭐예요? 우리가 성전이 지어졌다는 거예요. 성전이 지어졌으니 예수 이름이 기록되잖아요. 생명이 우리 마음에 기록되니까 그분이 진리의 영으로 우리 마음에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마음에 말씀하니까 그 말씀을 믿어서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른다 하는 거예요. 이해되시면 아멘. 이해가 되십니까? 그래서 성령이 우리 마음에 오시는 거예요. 우리 마음에. 그래서 우리 마음에 와서 불순물을 다 쪼개는 거예요. 심령골수를 다 쪼개버린 거예요. 옛사람의 심령골수를 다 쪼개서 이제는 새 생명의 심령골수를 채워주는 거예요. 생수를 채워주신다 그 말입니다. 할렐루야. 주의 영으로 자유케 그래서 하는 거예요. 고린도후서 3장 17절. 그래서 우리가 자유하게 하는 거예요. 고린도후서 3장 17절 보세요. 고린도후서 3장 주는 영이시니 주는 영이시니 주의 영이 계신 곳엔 자유가 있느니라. 할렐루야. 이게 주의 영, 진리의 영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자유하가, 진리의 영으로 우리가 가르침 받지 않으면 자유를 누릴 수가 없다 그 말입니다. 자기 육신의 생각과 마음으로 살면 자기 의로 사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아요. 너무나. 무슨 일만 생기면 자기 의가 툭 튀어나와.
자기 의가 튀어나온다는 것은 자기 생각이 튀어나온다는 거예요. 자기 분이 딱 올라온다 그 말입니다. 여러분들이 조금만 서운해봐요. 그게 올라와서. 그래서 나를 볼 수 있는 사람이 되기를 예수님 축복합니다. 빨리 봐야 돼. 그때 아, 내에서 지금 누가 나에게 무슨 말을 했는데 잠깐 서운해. 그런데 내 안에서 뭐가 올라와. 아, 이게 지금 남아있구나. 아, 그 미처 몰랐던 것이 그것이 딱 드러났어. 그럼 어떻게 돼? 어떻게 돼요? 그걸 먼저 부시해야지. 예? 의를 행할 수 있는 거, 하나님이 의를 행하지 못하는 것이 여러분 안에 드러났으면 그것이 나를 지금까지 힘들게 했구나. 그것들이 나를 방해하고 막았구나 하는 걸 깨달아서 그걸 쫓아내야 되는 거예요. 이해되시면 아멘. 예? 그런데 하나님의 자녀들이 그걸 모르고 그냥 서로 시기 질투 분쟁 속에 들어가 버려요. 그럼 마귀가 계획했던 것이 이루어진 거예요. 우리가 이걸 속으면 안 돼요. 근데 너무나 잘 속아. 응? 하나님의 자녀들이. 우리가 자유라는 게 그게 아니에요. 자유라는 것은 내가 어떤 상태에서도 누가 나한테 뭐라고 예수님이 자유하잖아요. 예수님이 로마 병정들이 얼마나 힘들게 했어요. 그러나 예수님 자유해요, 안 해요? 스데반 집사가 돌로 맞아 죽으면서까지도 자유하잖아요. 할렐루야. 이게 자유예요. 이게 자유. 이 자유를 하나님이 우리에게 선물로 주셨어요. 그런데 우리는 이 자유를 누리지를 못해. 조금만 서운하면 서운하다. 조금만 힘들면 힘들다. 예? 그게 아니다 그 말입니다. 교회 안에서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우리는 하나 하나 하나. 왜? 생명은 딱 두 가지밖에 없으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으로 우리가 거듭 태어나서 새 언약 일꾼 되면 예수님의 생명으로 사는 것이, 예수님의 생명은 하나잖아요. 그러니까 하나인데 생명을 벗어날 수 있다 없다? 없다는 거예요. 생명이 뭐예요? 생명 안에 뭐가 나와요? 주님의 아가페 사랑이 나와. 근데 아가페 사랑이 안 나오면 그것은 죄예요. 죄. 이해되시면 아멘. 그런데 내가 아가페 사랑 가지고 살면서 거기 죄를 거기다 덧입혀 버리면 안 되죠. 나도 죽고 상대방도 죽고. 예? 이걸 우리가 잘 알고 우리가 진정한 자유가 뭔지를 우리가 깨닫기를 예수님을 축복드립니다. 우리가 자유를 얻게 되면 실제로 자유로 사랑으로 종노릇하는 거예요. 사랑으로. 사랑의 왕이 뭐냐? 사랑으로 종노릇하는 게 사랑의 왕이에요. 자, 갈라디아 5장 13절을 보세요. 그래서 우리에게 사랑을 부어주는 거예요. 하나님은 사랑이시다 그러잖아요. 갈라디아 5장 13절을 보면 뭐라고 말씀해요? 형제들아, 너희가 자유를 위하여 부르심을 입었으나 그러나 그 자유로 육체의 귀를 삼지, 자, 육신의 생각과 마음으로 삼지 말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오직 사랑으로 서로 종노릇하라. 내 온 율법은 내 이웃 사랑하기를 내 자신같이 하라 하신 말씀이 이루어졌느니 만일 서로 물고 먹으면 피차 피차 멸망. 그러니까 죄가 들어가면 어떤 상태에서라도 우리는 죄의 종노릇하면 안 되고 사랑으로 종노릇하, 사랑의 왕이 되라 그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뭘로 경쟁해야 돼? 사랑의 왕으로 경쟁이 돼야 돼. 사랑의 왕으로. 예수님이 사랑의 왕이니까 우리도 사랑의 왕으로, 그래서 의의 종으로 살아라 그 말입니다. 그래서 왕 같은 제사장이 뭐예요? 네가 왕이라는 거예요. 사랑의 왕이 되었다 그 말입니다. 할렐루야. 아, 이해되십니까? 이게 진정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자유의 자유. 우리가 사랑의 왕이 되어서 살아가는 게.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이 그것을 사랑의 왕으로 오셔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나라는 뭐예요? 사랑의 왕이에요. 사랑의 왕이. 사랑의 왕이 최고예요. 우리가 하늘나라 가서도 사랑의 왕이 되어서 살아가는 거예요. 이해되시면 아멘. 그러니까 이 사랑의 왕 노릇을 못하게 마귀가 계속해서 우리를 분쟁하게 만들고 서운하게 만들고. 그래서 크리스찬은 서운한 것이 있으면 돼요, 안 돼요? 크리스찬이라는 것은 서운한 감정이 들어가면 마귀가 들어간 거예요. 마귀가, 섭섭한 마귀가 들어간 거예요. 섭섭한 귀신이 들어가서 섭섭하게 하는 거예요. 아, 이해되십니까? 우리는 그런 것이 없어요. 분쟁이 없어. 하나님의 나라는 분쟁이 있다 없다? 죄가 없잖아요. 죄가 첫째. 그래서 우리가 자유한 거예요. 죄가 없기 때문에 자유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걸 분별할 줄 알고 육체의 귀를 삼지 말라는 거예요. 로마서 5장 5절 8절 봐요. 육체의 귀가 뭐예요? 로마서 5장. 로마서 8장 봐요. 로마서 8장. 육체의 귀가 뭐냐? 5절 봐요. 로마서 8장 5절. 육신을 따르는 자는 육신의 일을, 영을 따르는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하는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나니 이는 하나님의 법에 굴복하지 아니할 뿐 아니라 할 수도 없음이라. 육신에 있는 자들은 하나님을 기쁘게 할 수 없느니라. 만일 너희 속에 하나님의 영이 거하시면 너희 육신에 있지 아니하고 영에 있나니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라. 그러니까 그리스도의 영이, 진리의 영이 있으니까 우리가 진리를 행할 수밖에 없지요. 진리의 영이 어떻게 해요? 우리에게 자유를 주잖아요. 할렐루야. 죄를 없애주는 게 진리의 영이에요. 이해되시면 아멘. 그러니까 죄가 나오면 내가 진리의 영으로 살아가는 거예요? 아니면 마귀한테 살아가는 거예요? 마귀한테 속아서 살아가는 거예요? 마귀의 영으로 살아가는 거죠. 이걸 분별할 줄 알아야 돼요. 그래서 에베소서 4장 22절을 보세요.
에베소서 22절 보면 너희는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따르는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그 옛사람이 뭐예요? 죄를 짓는 몸이잖아요. 그걸 벗으라는 거예요. 벗어버리고 뭘 어떻게 살아요? 21절 진리가 예수 안에 있는 것 같이 너희가 참으로 그에게 듣고 또한 그 안에서 가르침을 받고 살으라 그 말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무지함을 벗어야 돼. 자, 이 18절 보면 그들의 총명이 어두워지고 그들 가운데 있는 무지함과 그들의 마음이 굳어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생명에서 떠나 있도다 그래요. 이게 바로 사랑을 벗어난 거예요. 그래서 15절 보면 오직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을 하여 범사에 그에까지 자랄지라 곧 그는 머리니 그리스도라. 할렐루야. 그러니까 이 사랑 안에서 예수님이 머리가 되어 살지 아니하면 내 생각, 내 육신의 생각으로 떨어져 버린다 그 말입니다. 이해되시면 아멘. 예수님을 머리로 하고 살 때만 우리가 자유가 있는 거예요. 그분의 말을 듣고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행하시는 자로 살아가는 거예요. 골로새서 2장 6절 봐요. 골로새서 2장 6절 보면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를 주로 받았으니 그 안에서 행하되 그 안에서 뿌리를 박음에 세움을 받아 교훈을 받은 대로 이제는 예수 안에서 뿌리를 박은데 뿌리를 박아서 뭘로 교훈을 받아요? 예수 안에서 에베소 3장 10절 사랑 안에 뿌리가 박혔잖아요. 그러면 사랑으로 교훈을 받는 거예요. 우리가 너는 이제부터 사랑의 왕이다. 의의 왕이다. 이제는 사랑을 공급하며 살아라. 이 말입니다. 이 교훈을 받는 거예요. 우리 예수님이 제자들을 모아놓고 요한복음 14장 34절에 내가 너희를 새 계명을 주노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처럼 서로 사랑하라. 이렇게 교훈을 주시잖아요. 우리에게도 새 계명을 주셔서 이제는 서로 사랑하라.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이 교훈을 받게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러니까 우리가 그의 아래 뿌리를 박히면 그 뿌리에서 뭘 공급받아요? 뿌리에서 사랑을 공급받고 생수가 사랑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생수를 먹고 사는 거예요. 그래서 목마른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를 쉬게 하리라 그러잖아요. 목마른 자들 생수를 공급해 주겠다. 내 사랑을 공급해 주겠다. 그래서 내 사랑을 먹고 너희들이 자유하라. 그래서 사랑의 왕이 되어라. 이 말입니다. 이게 사랑에 그래서 자유한 건 뭐야? 사랑의 왕 노릇하는 게 자유예요. 우리가 이 세상에서 예수님이 그걸 본을 보여주셨잖아요. 끝까지 우리를 사랑했어요. 끝까지 사랑하지 않았어요. 끝까지 사랑하잖아요. 그래서 사랑에서 끊을 수 없다고 말씀하는 거예요. 어떤 것도 사랑에서 끊을 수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잘 알고 우리가 어떻게 하면 예수 안에서 자유하는 사람이 되기를 예수님 축원해요. 그래서 갈라디아 5장 16절 보면 내가 이르노니 너희는 성령을 따라 행하라.
성령을 따라 행하니까 뭐가요? 성령께서 뭘 가르쳐줘요? 로마서 5장 5절 그 성령을 우리에게 성령을 통해서 사랑을 공급해 주는 거지요. 할렐루야. 그러니까 성령을 통해서 사랑을 공급받으니까 육체의 소욕을 따라 사는 거예요. 성령을 따라 사는 거예요. 갈라디아 5장 18절 율법에서 있지 않게 되는 거예요. 율법에서 벗어나 버리는 거예요. 예? 율법에 있지 아니하고 이제는 사랑으로 살아가는 거예요. 예수님이 주신 아가페 사랑으로. 그래서 갈라디아 5장 5절 성령으로 믿음을 따라 의의 소망을 기다리는 자가 되는 거예요. 의의 소망이 뭐예요? 의의 소망이 뭐예요? 의의 소망이 바로 로마서 5장 5절. 자, 로마서 5장 5절 뭐예요? 의의 소망이 뭔가? 로마서 5장을 보면 소망은 우리를 부끄럽게 하지. 자, 인내는 연단에 연단은 소망. 4절 봐요. 자, 인내는 연단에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앎이라. 자, 그러니까 의의 소망이 뭐예요? 소망이 우리를 부끄럽게 하지 아니하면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마음에 부음받음이니. 할렐루야. 사랑을 부어주신다 그 말이에요. 우리 마음에 생수를 부어주시는 거예요. 왜? 우리가 가질 수 없는 것을 선물로 준다. 그래서 갈라디아 5장 6절 사랑에서 믿음으로 살게 되는 거예요. 갈라디아 5장 6절 보세요. 이제는 사랑 안에서 믿음으로 사는 것이죠. 갈라디아 5장 6절을 보면 자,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할례나 무할례나 효력이 없이 사랑으로 역사하는 믿음뿐이니라. 할렐루야. 그러니까 우리가 온전한 믿음을 가지면 오직 믿음은 뭐예요? 믿음으로 산다 하면 주님의 사랑으로 행하는 거예요. 예? 이해되시면 아멘. 그래, 온전한 믿음이라는 건 주님의 사랑으로 살아가는 사람이 온전한 믿음을 갖는 거예요. 그래서 사랑으로 행하는 거예요. 그분이 우리에게 사랑을 공급해 주시니까. 예? 의의 소망으로 말미암아 그 사랑을 우리에게 부어주시고 그 사랑을 우리가 받으면 그 사랑으로 말미암아 이제는 살아갈 수 있도록 하겠다 그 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유를 가지고 악을 가리운 데 쓰지 말라는 거예요. 죄를 짓는 데 쓰지 말라 그 말입니다. 이해되시면 아멘. 갈라디아 5장 60절 말씀하고 있잖아요. 예? 이제는 악을 가리운 데 쓰지 말라. 그 자유를 가지고. 그래서 베드로전서 2장 16절 봐요. 베드로전서 2장 16절. 우리가 자유를 가졌으면 이제 죄를 짓는데 쓰면 안 된다 그 말입니다. 베드로전서 2장 16절을 보면 말씀하고 있는데 너희는 자유가 있으나 그 자유로 악을 가리는 데 쓰지 말고 오직 하나님의 종과 같이 하라. 뭇사람을 공경하며 형제를 사랑하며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왕을 존대하라. 왕을 존대하라고 했어요, 안 했어? 대통령을 세웠으면 대통령을 존경하라고 했어요, 안 했어? 이해되십니까 이제? 우리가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자유를 주는데 그 자유로 악을 죄를 짓는 데 쓰지 말라는 거예요. 죄를 짓는데.
그런데 우리는 밥 먹듯이 죄를 안 짓고 살지요. 뭐 사랑으로만 하지요. 그래서 우리가 잘 알아야 돼요. 그래서 로마서 6장 18절 죄에서 우리를 해방시켜줬는데 이제는 의의 종이 되었다 그 말입니다. 너희들을 죄에서 해방시켜줘서 이제는 의의 되었다. 사랑의 종이 되었다. 사랑의 왕이 되었다. 의의 종이라는 건 사랑의 왕이라는 거예요. 사랑의 왕이라는 건 사랑만 증거하는 왕이 되었다 그 말입니다. 이해되시면 아멘. 그렇기 때문에 로마서 6장 22절 거룩함에 이르는 열매를 얻게 되는 거예요. 우리가 사랑의 왕이 되어서 거룩함에 이르는 거룩한 열매를 맺게 된다. 그렇게 살으니까 할렐루야. 그래서 영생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영생이라는 주님의 명령받아서 사는 것이고, 요한복음 12장 50절 그 입에서 나오는 말씀이 우리에게 영생이 되는 거예요. 그 말씀을 듣고 그의 명령을 따라 살아가는 것이다. 그래서 진리의 영으로 우리에게 가르침받고 우리가 그의 영생의 소망을 누리는 그런 축복이 있기를 예수님 축복드립니다. 이게 진정한 주님 안에서 누리는 자유라는 거예요. 이해되시면 아멘. 기도하지요. 거룩하신 주님, 진정한 우리가 자유를 누리고 우리가 사랑의 왕으로서, 우리가 의의 종으로서, 우리가 섬김으로 말미암아 우리 주님과 하나 되어서 살아가는 축복이 있게 도와 주시옵소서. 감사 영광 돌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